세대 현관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세대 현관 크기는 1m 46에 1m 56입니다. 그래서 폭과 길이가 거의 비슷하고요. 그리고 옆으로 넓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신발장, 키높이 신발장이 3칸이 들어가고 반대편으로는 이렇게 선반이 있는 이렇게 신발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쪽으로도 신발이 들어가고 그리고 옆으로 이렇게 신발이 이렇게 들어가는 구조로 되어 있고, 그리고 위에는 선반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뭐 향수를 두든 아니면 차키를 두든 그게 바로바로 가지고 나가실 수 있는 걸 이렇게 두시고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반대편으로는 이렇게 키높이 신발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위까지 이렇게 신발을 넣으실 수 있으니까 신발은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밑에는 이렇게 띄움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신으실 수 있는 신발을 두시고 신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연동 화이트 중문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안으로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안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방과 그리고 거실, 주방이 있는 이런 식으로 복도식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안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일괄 소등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거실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바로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럼 거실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거실 크기는 4m 28에 3m 73입니다. 그래서 거실 폭이 정말 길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거실 기본 옵션은 열 교환기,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비디오폰, 그리고 온도 조절 장치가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거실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거실 아트홀과 이렇게 바닥은 무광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으로 보시면 이렇게 포인트 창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요 향 같은 경우에는 동향인데, 그리고 이 옆에가 또 남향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침이기 때문에 해가 이곳에서 이렇게 잘 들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정말 잘 들어요. 그리고 이제 오후가 되면 해가 이쪽으로 들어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거실에서 보이는 view도 좋은 게 앞에가 이렇게 도로로 되어 있기 때문에 펑 트여 있어요. 그리고 낮은 건물이 있기 때문에 뭐 막힐 염려가 없고요. 그러다 보니까 거실이 막히지 않아 펑 트여 있는 이런 구조를 보시는 유심히 오늘 영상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시 설명하도록 할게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주방과 거실 거리 폭이 정말 넓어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소파를 두시고, 그리고 반대편 이렇게 아트홀에 이렇게 TV를 두시고 보면 뭐 충분한 거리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주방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주방입니다. 주방 크기는 3m 65에 2m 92예요. 그래서 폭은 살짝 짧지만 길이가 이렇게 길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곳은 아일랜드 식탁입니다. 그래서 아일랜드 식탁, 4인 식탁이 기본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예쁜 등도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옆으로 보시면 이렇게 사각 싱크볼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면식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 뭐 뛰어논다든지 그런 거 이제 보면서 설거지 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혼자 이제 설거지 하실 때 TV 켜놓고 또 설거지 하는 또 이런 맛도 있죠. 그리고 옆으로 이제 환기창이 되어 있고, 기본 쿡탑은 3구 인덕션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부장 이렇게, 그리고 하부장까지 수납 공간이 이렇게 충분하기 때문에 뭐 주부님들 수납 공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기본 옵션으로는 이렇게 양문형 냉장고, 그리고 김치 냉장고, 그리고 옆으로 이렇게 광파 오븐이 기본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살펴볼게요. 그리고 이렇게 빌트인식으로 이렇게 밥솥자리 되어 있고, 그리고 비스포크 이제 양문형 냉장고, 그리고 김치 냉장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다용도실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다용도실은 옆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용도실 살펴볼게요.
다용도실 크기는 1m 26에 2m 96입니다. 그래서 폭은 살짝 작은데 길이가 정말 길어요. 그래서 이 안쪽으로 세탁기 그리고 건조기 이렇게 타워형으로 두시면 뭐 이 정도 이렇게 들어간다 보면 이 나머지 이 정도는 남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김치 냉장고 아니면 냉장고가 하나 더 있다 하시는 분은 이곳에다가 두시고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안방을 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안방입니다. 안방 크기는 3m 38에 3m 29예요. 그래서 11자 양쪽 나오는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드레스룸이 없고 이렇게 붙박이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 옵션은 이렇게 붙박이장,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파우더룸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곳에 이렇게 넓게 나와 있으니까 이곳에 뭐 옷하고 그 다음에 이불 충분히 들어갈 것 같고요. 그리고 반대편에도 이렇게 보시면 막힘없이 이렇게 뻥 트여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답답한 감도 없고, 그리고 바로 위쪽으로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그 옆으로 이렇게 열 교환기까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옆으로 이렇게 가서 보시면 이 앞쪽으로 길게 이렇게 파우더룸이 되어 있어요. 근데 지금 의자가 이렇게 두 개가 나와 있어서 이곳에는 이렇게 뭐 아버님들이나 어머님들 잠깐 이제 컴퓨터 할 수 있는 이렇게 책상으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이렇게 파우더룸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수납 공간도 이렇게 충분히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옆으로도 이렇게 수납 공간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옆으로도 이렇게 긴 통창이 있기 때문에 환기하시기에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부부욕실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부부욕실 크기는 1m 82에 1m 38입니다. 그래서 옆으로 길게 되어 있고, 부부욕실이 안쪽으로 넓다 보니까 샤워까지도 가능해요. 그러니까 여기에 기본 해바라기 샤워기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보조 샤워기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편으로 이렇게 코너 선반 되어 있고, 그리고 건식 세면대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그리고 이렇게 수납 공간 되어 있고, 그리고 옆으로 이렇게 수건함 기본 되어 있고, 그리고 거울도 LED 등이 나오는 거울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부부 욕실과 그리고 메인 욕실은 고급 비데 설치될 예정입니다. 그럼 두 번째 방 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크기는 2m 89에 2m 80이에요. 그래서 9자가 넘는 방이고요. 이 방 기본 옵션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온도 조절 장치 기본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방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방도 창이 정말 넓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동간거리도 이렇게 넓게 나와 있다 보니까 앞에 답답함이 없고요. 그리고 이 방 같은 경우에 9자가 넘는 방이다 보니까 이 안쪽으로 시스템장 두시고, 그리고 옆으로 침대, 그리고 책상까지 두시고 쓰셔도 충분한 크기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세 번째 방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 방 크기입니다. 세 번째 방 크기는 1m 79에 1m 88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두 번째 방과 세 번째 방 크기는 크게 차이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기본 옵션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온도 조절기도 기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향도 마찬가지로 옆에 두 번째 방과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메인 욕실 살펴보도록 할게요. 메인 욕실 크기입니다. 메인 욕실 크기는 1m 61에 2m 34입니다. 그래서 메인 욕실도 크게 잘 나와 있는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안쪽으로 이렇게 넓게 난 욕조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욕조 충분히 누워서 뭐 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위에 샤워기 기본 되어 있고, 옆으로 이렇게 코너 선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마찬가지로 아메리카 스탠다드 세면대 되어 있고, 아래쪽으로 이렇게 수납 공간, 서랍 공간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고급 비데 들어가 있고, 그리고 수납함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LED 등이 되어 있는 거울 되어 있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현장 간략하게 소개해드리자면 여기에서 야당역까지 도보로 3분 거리에 위치한 현장이고, 그리고 초역세권인데 유일하게 3억대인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3억대 그리고 초역세권 빌라를 찾으시는 분 영상 보시고 연락 주시면 제가 바로 현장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